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첫 번째 단어로 turn, turn, tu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어느 쪽으로 방향을 돌다 또는 방향을 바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urn to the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 At the corner, 저 모퉁이에서. 이때 끝부분에 있는 corner 하면 모퉁이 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turn to the right at the corner, 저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augh, laugh, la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끝부분에 있는 GH는 두 개가 동시에 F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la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웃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burst out 하면 웃음이나 눈물을 갑자기 터뜨리다 할 때 burst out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burst는 동사 원형이나 과거형이나 똑같고요. 여기에서는 과거 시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burst out, 갑자기 laughing, 웃음을 터뜨렸다. 이때 laugh 뒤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썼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burst out laughing. 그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ossible, possible, possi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가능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to, 뭐뭐 하고 싶다. Be there, 그곳에 가고 싶다. If possible 하면 가능하다면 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I want to be there if possible. 나는 가능하다면 거기에 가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ach, reach, Rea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손을 뻗어 닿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an't reach, 손을 뻗어 닿을 수가 없다. The box, 그 상자에, 즉 전체적 의미는 I can't reach the box. 나는 그 상자에 손이 닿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ddenly, suddenly, sudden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앞부분에 있는 알파벳 U의 강세가 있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갑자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이때 it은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가 되겠고요. Suddenly, 갑자기, began to 하면 뭐뭐 하기 시작했다. 이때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shower 하면 소나기가 오다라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t suddenly began to shower. 갑자기 소나기가 오기 시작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ttend, attend, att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참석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attended, 참석했다. His wedding, 그의 결혼식에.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라고 해서 attend 뒤에 at이나 in이라는 전치사를 쓰지 않고요. 곧바로 뒤에 목적어를 써주셔야 합니다. 전체적 의미는 We attended his wedding. 우리는 그의 결혼식에 참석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nformation, information, inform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inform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정보, 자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need, 나는 필요하다. Information, 정보가 on the trip, 이때 on the trip 하면 여행에 관한, 그래서 전치사 on 대신에 about을 써서 about the trip 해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need information on the trip. 나는 여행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hether, whether, whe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접속사, 뜻은 이든 아니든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on't care, 상관하지 않는다. Whether, 이든 아니든, it snows, 눈이 오든 아니든. 이때도 it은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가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don't care whether it snows. 눈이 오든 말든 난 상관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nclude, include, inclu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알파벳 U의 강세가 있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포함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rice, 가격, 이때 price는 가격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즉, 가격은 includes, 포함하고 있다. Materials, 이때 material 하면 재료, 즉 재료들을 포함하고 있다. 즉 전체적 의미는 the price includes materials. 가격에는 재료비가 포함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pressed, depressed, depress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알파벳 R 뒤에 있는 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depressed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의기소침한, 우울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looks 보인다. A little 약간 depressed 우울하게 보인다. 의기소침하게 보인다. Today 오늘, 즉 전체적 의미는 He looks a little depressed today. 그가 오늘 약간 우울해 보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쪽으로 돌다, 바꾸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urn, turn, tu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웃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augh, laugh, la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가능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ossible, possible, possibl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손을 뻗어 닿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each, reach, rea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갑자기 라는 뜻이 되겠고요. Suddenly, suddenly, suddenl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참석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Attend, attend, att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정보, 자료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formation, information, informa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이든 아니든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Whether, whether, whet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포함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Include, include, includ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의기소침한, 우울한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Depressed, depressed, depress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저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urn to the right at the corner.
Turn to the right at the corner. Turn to the right at the corner. 다음 문장은요. 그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burst out laughing. He burst out laughing. He burst out laughing. 이번 문장은요. 나는 가능하다면 거기에 가고 싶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to be there if possible. I want to be there if possible. I want to be there if possible. 다음 문장은요. 나는 그 상자에 손이 닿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an't reach the box. I can't reach the box. I can't reach the box. 이번 문장은요. 갑자기 소나기가 오기 시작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 suddenly began to shower. It suddenly began to shower. It suddenly began to shower. 다음 문장은요. 우리는 그의 결혼식에 참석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attended his wedding. We attended his wedding. We attended his wedding. 나는 여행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need information on the trip. I need information on the trip. I need information on the trip. 다음 문장은요. 눈이 오든 말든 난 상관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on't care whether it snows. I don't care whether it snows. I don't care whether it snows. 가격에는 재료비가 포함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price includes materials. The price includes materials. The price includes materials. 다음 문장은요. 그가 오늘 약간 우울해 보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looks a little depressed today. He looks a little depressed today.
He looks a little depressed today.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